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풍성하게 받아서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죠. 어제 화요일 날 경로당 어르신들을 모시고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신호등을 만났습니다. 신호등에 차를 세우고 있는데 이제 파란불이라 사람들이 신호등에 사람들이 길을 건너는데 폐지를 줍는 할머니가 리어카에 폐지를 잔뜩 싣고는 그 신호등 옆에 있는 곳에서 대로를 가로질러 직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가 이게 이 좌회전을 하면 곧바로 부딪힐 수 있는 아주 위험천만한데도 불구하고 이 할머니는 앞만 바라보고 쭉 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야, 저러다가 사고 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방향이 어떤가, 우리는 어떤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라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간다 라고 하는데, 이 할머니처럼 정말로 목적지만 보고 주변을 살피지 아니하고 앞만 보고 가고 있는가? 아니면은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것들과 함께 짝하며 세상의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세상의 것들을 목표로 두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라고 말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위의 것은 하나님 나라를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 라는 말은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말입니다. 나의 과거의 모든 삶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거죠. 육신은 우리가 여전히 살고 있지만은 우리의 영은 죽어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던 우리는 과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죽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시 우리를 살리셔서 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제 어떤 사람이 부도가 났습니다. 여기저기 빚쟁이들이 와서 집안에 여기저기 모든 물건들을 다 가져가고 은행에 있는 뭐 통장이라든지 모든 것들을 다 가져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거리로 나앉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다 가고 뭐 이제 이미 정리가 다 되고 난 뒤에 나중에 몇 년 후에 아버지가 갑자기 뭐 몇백만 달러 아니면 몇천 달러를 이렇게 탁 가져와 가지고는 이 가족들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기반을 만들자라고 한다면 어떨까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감춰뒀는지는 모르는데 아무도 그것을 찾지 못했는데 몇 년이 지난 후에 아버지가 그것을 다 가져와서는 이것으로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 가족이 용기를 내고 다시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생명을 감추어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 주셨다.
감추어 주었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말이에요. 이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말은 사탄이나 어둠의 영들이 아무리 우리를 찾으려고 할지라도, 우리를 붙잡으려고 할지라도 도저히 찾을 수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 주셨다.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은 이제 하나님의 감추어진 그 자리에, 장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장소에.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의 생명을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세상이 우리의 생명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그 품에 감추어져 있는 생명의 삶, 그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모든 행동의 출발은 생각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 행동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자꾸만 어두운 것을 생각하고 내가 자꾸만 땅의 것을 집착하기 시작하며 생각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행동도 자연스럽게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버려야 될 것, 과감하게 죽여야 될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지요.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다. 땅에 있는 지체. 다시 말하면 우리가 과거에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에 얽매여서 살아갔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의 결과는 어떤가? 이런 것의 결과는 어떤가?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그것이 좋은 것처럼 보여지죠. 이 땅에서는 그것이 행복한 것처럼 보여지죠. 요즘 우리나라에도 마약이 아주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는 마약의 청정국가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이제는 일반인들에게까지, 심지어는 청소년들에게까지 이러한 마약이 번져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의사들이 마약을 처방해서 사람들에게 그 마약을 자꾸만 공급해 주어서 중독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 마약에 중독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 당시에는 마치 몽롱해서 행복하고 즐겁고 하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러나 자기의 몸은 망가지고 주변의 환경은 파괴되고, 이것이 마약의 결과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모릅니다. 그래서 자꾸만 자꾸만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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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하죠. 그러다가 온 몸이 망가지고 나서야 후회를 합니다. 하지만 이미 중독되고 나면 더 이상 헤어나올 길이 없죠. 이것처럼 땅에 있는 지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이 땅에서는 행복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그래서 우리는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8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벗어버려라. 벗어버려라 라는 말은 과감하게 우리의 행동을 청산하라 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행동을 통제하라 라는 말입니다. 과감하게 우리의 행동들을 버려라 라는 거죠. 통제하지 않으면, 우리가 청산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8절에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이 모든 것들을 버려라. 5절과 8절을 보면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이 분명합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그리고 8절을 보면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5절에는 우리가 타인에 대해서라면 8절은 우리 안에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려라. 그러면서 우리가 버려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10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우리가 죄 가운데 거했을 때는, 죄의 종으로 살았을 때는 땅의 것들을 향해서 달려가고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과 모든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부끄러운 말들을 끊임없이 쏟아냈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라면, 새로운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형상을 따라 회복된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형상의 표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표현을 사용하고 살아가는가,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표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내 가까운 친척들, 내 가까운 가족들, 그들에게 내가 어떤 표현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오늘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11절에 보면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할 수 없다. 누구나가 다 동등하다라는 거예요. 누구나가. 각자가 다른 모습으로 있지만은, 각자가 다른 신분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들 모두 다가 하나님의 형상 안에 지음받은 사람들로 회복된 사람이라면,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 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가 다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 감추어진, 생명이 감추어진, 하나님께 감추어진 그러한 사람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생명은 천국의 은행에 이게 감추어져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누구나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차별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새롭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창조의 본래의 창조의 모습으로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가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세탁된 사람들이라는 거죠. 세탁소에 들어가면 모든 찌든 때들이 싹 씻어져서 깨끗한 옷으로 새롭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전히 세탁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과거의 것들을 집착하고 그것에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하라. 우리의 목적지는 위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때 위의 것을 생각하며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위의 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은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목표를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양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온 땅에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형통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해주시고 복된 만남들을 갖게 하여 주셔서 기업이 창대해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전 중탁과.